일 위 팀 바이크스타일 정기선 선수. 위 사람은 제십 회 울산동구 염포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
물어볼 수가 없어요. 나에게 산악자전거란 필요하죠. 힐링이다. 힐링. 그리고 힘든데 그 고통을 즐긴다. 아, 좋습니다. 힘든데 그것마저도 즐긴다. 이 다시 돌아온 동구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 덕분에요. 아주 힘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마구마구 전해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우리 다시 꽃피는 봄날 또 만나요.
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영상은 울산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 영상인데요. 인규윤님께서 영상을 제공해 주셨고요. 초급 시니어, 중급 여성부, 초급 여성 일, 이 부, 마스터 이 부가 출발하기 전 모습입니다. 이날 대회는 열한 개의 부로 나누어져서 대회가 음, 개최가 되었고요. 삼백삼 번 지금 앞에 보이는 바이크 스타일, 제가 맨 앞에 <laughs> 자리를 잡고 있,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지금까지 이제 많은 산악 자전거 대회를, 어, 출발하는 이제 모습인데요. 자, 인규님 덕분에 너무 좋은 영상을 <laughs> 확보할 수 있었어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후방캠까지 또 찍어주셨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제가 앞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, 저는 처음 출전하는 거였는데 역사가 있는 그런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였더라고요. 임도보다는, 임도는 거의 없고 이제 싱글 위주의 싱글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정말 많은 대회를 다녔지만, 와, 여기 울산 동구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 때문에 몇 날 며칠을 긴장, 긴장 또 긴장했는지 몰라요. 정말 출전하기 전까지 정말 많이 긴장을 했어요. 긴장한 이유가 뭐냐? <laughs> 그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. <laughs> 아, 지금, 어, 인규님 옆에 육백십일 번이죠. 제가, 아, 사백십일 번이시네요. 제가 늘 존경하고 또, 어, 저의 롤 모델이신 여성부의 류현분 선수분이 지금 오르고 있고, 그 앞에 저 딱 보이죠? 저희 바이크스타일 팀복 딱 보면 보이잖아요. 아, 여기 은근 진짜 초반부터 바로 uphill이라서 이제 싱글 진입하기 전에 이제 고각 uphill인 거죠. 여기를 누가 빨리 올라가냐에 따라서 뭐 승부가 또, 어, 지금 우측에 보시면 댄싱 치면서 올라가시는 저희 중급 여성부의 저의 이제 경쟁자이신, 어, 선수분이십니다. 어, 엄청 잘 타세요. <laughs> 진짜 저보다 한참 언니이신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타세요. 어, 모두 모두 너무 이렇게 잘 타시는 거야. <laughs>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제 긴장을 정말 많이 했는데, 왜냐? 싱글이잖아요, 싱글. 그리고 초반에 uphill이야. 그 초반을 uphill을 어떻게 올라가냐에 따라서 첫 번째로 싱글을 진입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거든요. <laughs> 이제 저희가 이제 시니어부랑 뭐 이제 남성분들 분들과 함께 출발했지만 영상 이제 여기까지 이제 제가 나오는 모습만 또 퍼왔기 때문에 여기까지고, 이거는 이제 마스터부, 마스터 일 부죠? 일 부일 거예요. 자, 하-, 제가 쫄보라고도 부르고 한꼬치라고도 부르는 우리 당진 평일운동, 어, 번장 리더가 촬영한 모습으로 제가 제 이야기를 이어나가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촬영하지 못한 부분은, 아, 너무나도 아쉽지만 이해해 주시고요. 이 영상을 통해서나마, 어, 이야기를, 어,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앞에 지금 팀 퍼포먼스에 엠씨티 출전을 한 선수, 이기대 선수인데요. 어, 이날 이제 산악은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산악 대회도 많이 다, 아, 한 번인가 지금 두 번째일 거라고 제가 생-, 알고 있어요. 이기대, 이게 기대 선수가 지금 앞에 달려나가는 모습이고, 그 뒤에서 촬영하고 있는 <laughs> 촬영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아, 여기서 아찔했습니다. 한 코치 꼬라박을 뻔했어. <laughs> 조심해! 큰일 난다. 뒤집어진다. 거기서 박으면. 네. 아, 이 모습은 이제 제가 답사 때, 답사 때 갔던 영상인데, 제가 대회 때요, 지 길로 안 가고 좌측 있잖아요. 거기로 중심을 못 잡고, 아까 잔디 같은 데 보여요? 풀 같은 데 거기로 올라갔어요. 아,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집어넣었거든요. 길로 안 가고 옆으로 가서 또 시간 까먹었지. <laughs> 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uphill이거든요. 두 번째 uphill인데, 싱글을 잠깐 빠져나와서 두 번째 uphill인데, 제가 일단은 아까 전에 류현분 선수분이 일, 제가 먼저 오르긴, 먼저 출발은 했지만 제가 다 따였어요. 따이고 류현분 선수가 싱글을 먼저 진입하셨고, 그 다음에 조선현 선수분이 이제 두 번째로 진입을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세 번째로 따여가지고 <laughs> 세 번째로 <laughs> 올라가고 있는데요. 여기도 승부처거든요. 사실 길어요. 두 번째 uphill도 정말 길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야 됩니다. 와, 이거 저 답사 때 여기서 <laughs> 꽈당하고 어, 약간 수분기가 있었어요. 저 나무에. 그래가지고 제가 꽈당하고 자빠진 모습까지도 제가 올려봅니다. 지금 앞에 가고 있는 이기대 선수 거기, 거기가 조금 cleat 뺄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. 제가 답사 때도 확인했었는데 답사 때 저 잘 올라갔어요. 올라갔는데 대회 당일날 저도 이 구간 여기 지금 푹 패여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잘 올라왔어요. 여기까지. 근데 여기서 제가 중심을 못 잡고 cleat을 뺐어요. 빼고서 지금 파란색 저지분 보이시죠? 그분 올라가시는 그 지점에서 다시 cleat을 질질질 끌면서 끼웠어. 끼우고 지금 저기 앞에 빨간색 저지 선수분 보이시죠? 그 앞에 쪽에 아마도 어, 제 경쟁자이셨던 이 위 하셨던 분이 앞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 시야에 지금 제 경쟁자 선수분이 제 시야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뒤에 있고 경쟁자분은 앞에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? 죽어라 올라가야 된다. <laughs> 그거죠. 진짜 그래서 아, 나름 최선을 다해서 어, 올라가요. 그리고 이기대 선수는 이날 육 위를 했습니다. 와, 산악 자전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안 됐는데 육 위를 했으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. <laughs> 너무 잘했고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uphill을 올라와서 이제 싱글을 진입을 해야 돼요. 이제 정상, 염포산 정상까지 찍고 잠깐 내려간 다음에 좌회전으로 해서 내려가거든요. 야, 두바퀴로써니가 달리는 라인 타는 모습 한 번만 봐줘요. 라인 타는 모습 봐줘요. 다시 <laughs> 잘 타요? <laughs> 저 칭찬받았어요. 그래도 우리 대바리 형님도 칭찬해 주셨고, 우리 울산에서 칠곡 엑스씨 클럽이셨나? 아무튼 대회장에서 말씀을 하셨는데, 아, 제 칭찬받았단 말이죠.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한코치가 달리고 있는 대회장 영, 대회 당일 영상입니다. 아까 저 나왔던 그 영상은 답사 영상입니다. <laughs> 짬뽕에서 넣었어요. 아, 여기 일단은 그래요. 여기를 제가 이, 이 구간은 또 왜 나오고 있는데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. 이 구간에서 클, 끌바할 수도 있는 이런 구간인데요. 여기서 제가 잠깐 여기 몇 번입니까? 이십육 번이죠. 여기서 경쟁자이신 어, 조전현 선수분이 여기서 딱 cleat을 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다 싶어가지고 앞서서 가버렸습니다. 가서 저도 조금 아찔하다 이제 cleat이 빠져서 다시 막 부랴부랴 끼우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. 방금 좀 전에 그 구간. 그리고 여기 또 두 번째 난이도. 여기도, 여기도 뺄 수 있거든요. 저 답사 때 여기 성공했어요. 성공했고, 여, 여기 구간 우측으로 지금 한 코치 뺐습니까? 저는 이때 안 뺐습니다. 안 빼고 어디서 저기 지금 이기대 선수 뺀 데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 앞전에 가가지고 저도 또 여기서 균형을 못 받고 또 뺐는데요. 어, 그렇죠. 뛰어가야죠. 저도 아무튼 대회니까 대회 날은 진짜 이게 답사 때하고 달라가지고 일단 마음이 조급하고 급하니까 빨리 막 가야 되잖아요. 이게 몸이 말을 안 들어. 그래서 시간 지체되고, 그리고 여기서 한 코치는 올라갔는데 저는 어디에서 올라갔냐면 여기 저기 옆에 가가지고 여기 집이 있죠. 집 있는 데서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해서 여기 이제 임, 임도길을 올라왔어요. 올라왔는데 자빠질 뻔했어. 근데 안 자빠졌어요. <laughs> 다행히 안 자빠져. 여기서 자빠지면 안 되거든요. 아, 큰일 나지. 앞에 지금 저기 저 집, 파란색 저 집은 앞에 가고 계시잖아요. 여기 시야가 왜 보여? 계속 보여. 이 등 하신 우리 선수분이 계속 이제 경쟁자분이 제가 보이는데 여기가 어이 뭐야, 너 왜 나왔어? <laughs> 이 답사 영상 왜 나온 거야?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에, 일단은 그냥 가시죠. <laughs> 답사 영상으로 다시 가시죠. 왜냐, 제가 넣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나중에 뒤에서 보면은 그 임도길이, 정상 오르는 그 임도길이 나와요. 네, 맞아요. 아무튼 제 시야에 계속 경쟁자분이 보이시는 거예요. 저는 뒤에 있잖아요. 아, 이건 진짜 제가 긴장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싱글을 먼저 진입하지 못했어요. 제 계획대로 그거를 실패해버렸어요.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진입할 때 시-, 실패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디에서, 어디에서 어쨌든 추월을 해야 한다? 염포산 정상까지 전, 그 전까지는 무조건 추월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. 네, 지금 이제 염포산 정상 올라가는 그 구간이에요. 네, 대회 때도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어요. 이렇게 올라가서 사선으로 이렇게 딱 올라갔는데 살짝 비틀렸는데 그래도 다행히 끌, 끌바하지 않고 클릿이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기 앞에 지금 걸어오시는 분들 보이시죠? 요 정도의 그 거리로 어, 제 경쟁자이신 선수분이 오르고 있습니다. 오르고 있는데 조금 오르다 보면 이제 염포산 정상 비석이 보이고 그 비석을 지나서 다운하고 바로 좌회전입니다. 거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? 무조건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승부처는 저는 여기 아니면 내가 끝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여기 아니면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악착같이 올라갔습니다. 악착같이 올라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좁혔어요. 여기가 은근 각 경사도가 좀 셉니다. 생각은 잘 안 나는데 세요. 제가 지금 꾸역꾸역 누르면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제 정상이 다 와갑니다. 와가는데 아, 진짜 이때 긴장을 너무 했는데, 이거 달릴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죠. 대회 당일날은. 대회, 대회가 되기 전까지 긴장을 엄청 했었어요, 제가. 왜냐하면 제가 또 목표한 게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만, 이게 산악자전거 대회 가면 거의 임도 플러스고 싱글은 조금밖에 없는데 염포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싱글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아예 다 싱글이지 거의. 임도길이 이렇게 있긴 하지만 거의 싱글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여기요, 여기. 비석 지나가지고 여기서 제가 어디서 그랬냐면, 어디서 추월했냐면 여기 내려갈 때 바로 추월해갖고 확! <laughs> 아, 추월을 여기서 해버렸습니다. 크, 진짜. 왜냐면 진짜 여기 아니면 아니다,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제가 추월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좌측으로 바로 싱글 진입입니다. 그러고서 이제 피니쉬까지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추월을 못했다 하면 저는 일 등을 못했을 것 같아요. 다시, 다시 보이죠? 왜 다시 집어넣었을까요? 제가. 아, 이건 대회 영상이네. 약간 제가 답사 영상이었고요. 그래서 짬뽕이 돼 있지만, 어, 그 부분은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대회 날은 더 이렇게, 아우, 염포산 짱이에요. 진짜 코스도 정말 짱인데 너무너무 잘 해놓으셨어요. 주최 측에서 이렇게. 뭐 코스 이탈을 할 수가 없어. 코스 이탈, 이탈, 아이고, 어뭐, 뭐. 여기서, 여기서 치고 내려갔단 말입니다. 제가 진짜. 그래서 긴장했던 모든 것들이 다, 와. 와, 진짜 그 마음을 아세요, 여러분? <laughs> 와, 진짜 좀, 음, 그래도 정말 이게 이제 선의의 경쟁이잖아요. 어쨌든 간에 제가 다 또 존경하시는 분들이고 그렇지만 또 대회는 대회고 경쟁은 경쟁이잖아요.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하는 게 또한 목표이고, 거기에 물론 늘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안전 플러스 최선, 그렇게 해서 입상하면 최고가 최고, 정말 기분이 째지겠죠. <laughs> 제가 그랬어요. 그리고 당진에서부터 울산까지 네 시간이 넘게 달려서 갔는데 진짜 입상도 못하고 와봐요. 목표를, 어, 이 차 계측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잘 해놓으셨더라고요, 염포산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네, 빠져나갑니다. 빠져나가는데요. 너무 좋아요. 전 산악자전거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, 아, 염포산 싱글 진짜 다시금 가고 싶은데 너무 멀어가지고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내년에 대회가 열린다면 아마 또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긴장을 많이 하고 했던 이유는, 그리고 제가 일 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끝까지 놓지 않았다는 것. 그리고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, 생각을 하고 늘 달리기 때문에 답사 때보다 더 좋은 라인을 탈 수는 없었지만, 그리고 이렇게 끌었던, 끌바했던 구간도 구간 구간 있고 자빠져가지고 일으켜 일어나는데, 와, 이게요 진짜 대회니까 마음도 급하고 몸도 힘드니까 몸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. 쉽게 일어나지지가 않더라고요. 여기도 빵 치고 팍 올라가야지, 안 그러면 여기도 잘못하면 빠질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여기 역시나 답사 때와 대회 때 모두 다 저도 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 정말, 그리고 또 일단은 경제자문이 앞에 눈에 보이니까, 시야에 보이니까 제가 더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포기하지 않는다. 제가 네, 그리고 여기서 내가, 그러니까 우리 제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달렸습니다. <laughs> 여기 <laughs> 정말로. 그래서 그래서 일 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가족들, 항상 저를 응원해주는 가족들, 그리고 항상 저희 이제 당진 평일운동이며 또 저에게 자전거를 협찬해 주신 바이크스타일 대표님, 그리고 늘 지오, 어, 옆에서 서포트해주는 우리 당진의 평일운동 리더이자 팀 바이크스타일 팀원인 한코치, 그리고 주위에 메카닉, 저를 도와주는 메카닉 분들, 명케닉 뭐 등등 많아요. 진짜 저에게 다 이렇게 거론할 수는 없지만, 그리고 이제 어, 대회 오기 전에 이렇게 이 대회 오기 전에도 이제 tubeless 작업 도와줬었던, 이 자, 여기 올 때는 이제 제가 작업해서 오긴 했지만, 저희 평일운동에 또 삭신도 있고 윤선수 뭐 다, 다 이래저래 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노박사도 있고요, 공기도 있고요, 뭐 스텔생님, 아, 모두 모두 너무너무 깜상, 깜상도 있고 일본 귀신, 아, 우리 땀쟁이, 그리고 또 장갤러, 뭐 아무튼 다 이야기하다 지금 이제 영상이 끝나가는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정말 고생하셨고 또 축하해 주시고 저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 또 우리 여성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. 진짜 울산 또 함께 달려주신 우리 여성분들이 저 정말 축하 많이 해주시고 반겨주시고 그랬거든요. 얼마나 감동이었습니다, 진짜로. 아, 그리고 이 구간은 저도 끌바를 했습니다. 답사할 때도 아, 이 구간은 빼고 빨리 올라가 버려야겠다, 그렇게 마음을 먹고 대회 당일날도 끌바를 했, 했습니다. 그러고서 또 엉거주춤 하다가 균형을 또 못 잡고 여기서 또 어리버리 조금 클릭 끼우는데 또 한참 걸렸어요. 한참 걸리고, 이 또한 답사 때 영상인데 이제 뿔이 넘어가는 모습인데요. 여기까지 다 넘어갔어요, 대회 때도. 그런데 좌측으로 이 나무, 기다란 나무 있잖아요. 거기 지나고 나서 균형을 못 잡고 결국은 뭐 cleat을 뺐어요. 빼고서 cleat 끼는데 또 한참 걸렸어요. 어버버버 했어요. 저기서 또 시간 또 까먹고. <laughs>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 이후에 영상도 쭉 있었는데 일단은 액션캠이 땅을 보고 있더라고. 그래서 그 부분은 다 잘라내 버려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또 피니시 영상도 아마도 찍혔던 것 같은데 그 마지막 구간 찍혔는데 어디로 날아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. 다른 영상에서 어쨌든 코스는 모두 또 보셨을 테니까 여기까지 두바퀴로써니 영상이었는데요.
일 위 팀 바이크 스타일 정기선 선수.
어, 저희 중급 여성 선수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, 또 아이고 동구청장님, 제가 또 <laughs> 이때 얼굴을 가려서 안 보이는 사진 <laughs> 인증샷을 찍어야 되는데 아, 그래서 빵 터졌잖아요.
위 사람은 제십 회 울산동구 염포산
아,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날 또 염포산 산악자전거 대회에 뛰신 모든 선수분들 너무 감, 아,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또, 아, 지금 앞에서 촬영하신 분 중에 모닝 당첨됐어요.